안녕하세요. 내생애 몇 명 건강하게 바른걸음연구소 대표 이시맥입니다. 어, 오늘은 무지외반이신 분들이 이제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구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구두를 꼭 신을 수밖에 없는데 이 영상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나이키 운동화 관련된 영상을 찍으면서 사람들한테 저렴한 운동화를 신거나 또는 저렴한 구두를 신으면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제가 구두를 맞추게 되면서 정말 좋은 구두 제품을 알게 되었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번에 마친 탠디라는 회사의 제품인데요. 일단은 탠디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대부분의 백화점에서는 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탠디가 왜 좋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왜 탠디를 신어야 되는지. 발을 교정하시는 분들은 이런 교정구를 착용하게 돼요. 알즈너나 굿피트 같은. 근데 탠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구매한 게 한 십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할인을 많이 받았긴 했어요. 좋은 점은 뭐냐면 교정구를 이렇게 착용하게 되면 이 발볼이 이제 적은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탠디에서는 요번에 제가 이 구두를 맞췄거든요. 요 교정구를 이렇게 안에다 놓은 상태에서 발볼을 찍어서 제작을 해주기 때문에 요 구두를 맞추는데 이 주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오늘 찾아왔거든요. 발볼이 적기 때문에 특히나 구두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너무 길면은 이거 신었을 때 별로 안 좋거든요. 그런데 길이도 맞춰주고 발볼도 맞춰주기 때문에 제가 교정구를 놓고 신어봤는데 너무 편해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구두를 신다 보면 두 가지가 나가게 돼요. 첫 번째는 뒷굽이 나가고요. 두 번째는 앞굽이 나가게 돼요. 근데 탠디 같은 경우에는 뒷굽과 요 앞굽에 대한 부분은 무상으로 계속 에이에스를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더 구-, 좋은 점은 구두를 또 살 필요가 없이 여 밑에 있는 창을 아예 전면 교체도 해준다고 해요. 전면 교체를 할 때는 오만 원 정도가 들긴 하지만 그 전까지 굽을 교체하거나 앞에 창을 교체하는 거는 무제한으로, 무상으로 어느 탠디 매장을 가든지 이렇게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정구를 착용해서 걷는 데 있어서는 탠디 브랜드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음, 제가 원래 탠디 구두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교정구를 신게 되면서 구두도 이만 원에서 삼만 원짜리 사서 자꾸자꾸 버리고 새로 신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조금 돈 들여서 탠디를 맞추면서 아, 이 회사 제품을 잘 맞췄구나 라고 생각이 든 게, 일단 첫 번째는 가격이 비싼 만큼 훨씬 더 편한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교정구가 들어갔을 때도 실질적으로 잘 맞게끔 제작을 해준다라는 거.
그리고 특히나 무지외반 있으신 분들은, 특히 어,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구두를 신고, 또는 뭐 좀 정장을 입을 일이 많은 분들은 무지외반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왜 구두를 신으면 무지외반이 되냐면, 요거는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구두를 이렇게 신게 되면 여자분들은 굽이 높게 되니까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되죠. 그러면 발이 이렇게 말리게 돼요. 그리고 횡궁이라는 부분이 무너지게 돼요. 근데 굽은, 구두 같은 경우에 굽은 작기 때문에 여기를 계속 압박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횡궁이라는 부분, 발볼이 무너지게 되면서 엄지발가락에 압박을 받으니까 이렇게 돌아가는 무지외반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구두를 신을 때 이런 오소틱을 같이 착용을 해주게 되면 횡궁이 첫 번째 무너지는 걸 방지해줘요. 횡궁이 무너지게 되면 발볼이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방지해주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이 돌아가는 거를 방지해주고, 또한 횡궁을 잘 잡아주게 되면 무지는 자연스럽게 교정이 됩니다. 요 부분은 다음 영상에 조금 더 자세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러분들 교정을 하시는 분들, 구두나 운동화가 교정을 하시는 분들, 발을 교정하시고 무지외반이 걱정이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교정구 착용하고 탠디 구두 맞춰서 착용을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신어보고 나서도 어떻게 구두가 형성됐는지 이런 부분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탠디에서 어떤 뭐 마케팅 비용을 받은 건 전혀 아니고요. 제가 실제로 발을 볼을 맞춰서 착용을 해보고 교정구도 제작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무지외반으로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구두를 신을 수밖에 없는 분들, 그리고 발 교정에 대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바른걸음연구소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